여러분들께서 믿고 생각해주시는 마음 덕분에 제가 가장 높은 등급인 파트너 등급을 얻었습니다. 쿠폰을 이번 시즌에서는 백오십 장 좀 넉넉하게 받을 수가 있어서 쿠폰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엠유지지티 샵 일공삼칠 후원 코드로 후원해주시면 되고요. 저에게 이렇게 기록이 남게 됩니다. 개별 발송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억이 좀 가물가물했는데 레벨업을 진행하면서 들어왔던 선택 상자가 있었다. 근데 이게 몇 개였는지가 조금 헷갈리긴 해요. 예전보다 조금 보상이 달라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선발대보다 후발대가 힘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후발대가 지금 괜찮은 부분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요름은 방어 구니까 방어 구에서는 상위가 효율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위로 받아줄 수 있도록 하고, 예전에는 방어구를 초창기 좀 접속의 애로사항, 뭐 각종 업데이트, 유저 간담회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넉넉하게 줬다면 지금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아서 무리해서 강화하지 말고 그냥 육 강 정도로 쓰는 게 현재로서는 맞을 것 같아요. 올 희귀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방법을 판단하는 게 좋겠다. 지금 거의 투력은 사만 투에 근접을 하고 있고요. 이미 렙업은 삼십이 레벨을 넘어서 이 퀘스트를 진행하면은 삼십삼 레벨을 훌쩍 넘게 되고, 그럼 삼십삼 레벨에서 바로 또 메인퀘를 진행할 수가 있는 여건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레벨업 하기는 괜찮다. 세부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후발대 좋은 점하고 나쁜 점입니다. 어, 사실은 좋은 점이 더 많습니다. 근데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듯이 나쁜 점 먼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나쁜 점은 뭐냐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희귀 장비를 맞추는 게 예전보다 어렵다. 일단 이벤트로 주지를 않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신규 유저라고 해서 옛날에 뭐 복귀 유저처럼 아이템 풀세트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레벨 달성 상자도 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희귀 장비는 추산하자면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손해를 봤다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희귀 장비에 대한 강화 십 강 정도로 하면은 스탯이 좀 더 붙게 되는데 그것에 대한 도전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다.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갈야르의 증표라고 해가지고 제작하는 템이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요름은 스태프라고 해서 이제 태양석이 임무나 의뢰에서 많이 주고, 그 다음에 고급 재료들도 적지 않게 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요걸로 맞출 수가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갈라르의 요름은 증표 요걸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많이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네 개 정도의 완제를 만들 양을 줬다면 지금 한 두 개 정도? 그러니까 이분의 일 정도 줄었다. 그러니까 조금 어려워졌다라는 부분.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재료는 안 들게 돼서 좋은 부분은 있지만 개수가 적어졌다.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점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 대충 템을 말씀을 드리면은 희귀 무기, 보조 무기 요거랑 투구, 상위 요거 다 주고요. 그 다음에 이따가 설명드릴 이제 성장 악세 요렇게까지 지금 맞춘 상태가 되고, 지금 메인퀘를 밀거나 사냥을 하는 데는 크게 제한사항은 없는 상태다. 그래서 가장 액티브 일 번은 일단은 좋은 클랜을 가입하는 거. 이미르의 클랜 자체가 좀 독특한데요.
일단 길드원들하고 합심해서 능력치를 선정해서 올릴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사냥의 유효 스탯을 굉장히 좀 많이 올려주는, 로드나인도 약간 길드 스탯을 통해서 사냥 효율을 좀 올려주는 게 있었는데 이 게임은 피브이피랑 사냥이랑 드랍 확률까지 해서 꽤 많은 것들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좋은 클랜을 가입하는 게 좋고, 물론 워낙에 좋은 클랜은 아무래도 커트라인이 좀 있겠죠. 근데 이제 중간 정도 되는 클랜에서 내가 보다 열심히 하겠다라고 아마 의지를 피력하면 충분히 가입하시는 데는 제한 상관없을 것 같다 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캐를 중심적으로 미시면 됩니다. 다른 게임처럼. 근데 하다 보면 메인캐가 좀 답답해지거나 내가 딜이 좀 약해지거나 몬스터한테 너무 아프거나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검은 발키리를 깨준다, 요렇게 이제 개념을 잡으시면 좋겠다. 검은 발키리를 깨야 되는 이유는 이따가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좋은 점 일 번은 쩔이 가능한 게임이다. 이게 왜 좋냐면, 아 물론 저는 후발대 분들하고 같은 눈높이를 위해서 제가 선발대 계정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메인캐를 밀 때 옆에서 동반 사냥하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지인 중에 한 분이 세신 분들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아까 우리가 좋은 클랜을 가입했는데 한 분 좀 좋으신 분들이 도와준다거나 하면은 메인캐를 순식간에 밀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파티를 맺고 몬스터를 잡으면은 몬스터 횟수가 내가 잡든 파티원이 잡든 똑같이 횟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냥 속도의 향상이 있다. 근데 이 부분이 왜 좋냐면 원정, 발키리, 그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메인캐 등 이런 것들을 고투력 분들하고 함께 한다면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고 쉽다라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누락이 없다라는 데. 그래서 친한 친구가 있다면 오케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만약 없다 그러면 브린힐드 서버로 오셔라. 제가 검은 발키리나 이런 것들, 물론 저도 약하지만 제가 오십 레벨에 구만 투입니다. 근데 이제 약하지만 여러분들을 충분히 검은 발키리 정도는 깨줄 수 있을 정도의 케어는 된다. 뭐 실제로도 많이 깨드렸고요. 원정 첫 보상 같은 것들 같이 깨드릴 수 있을 정도는 되니까, 그래서 만약에 서버 선정을 하지 못했다 그러면 브린힐드 서버로 오시는 게 좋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본격적으로 그러면 후발대가 왜 할만한가, 희귀 아이템도 적게 주고 하는데 왜 그래도 할만한가. 지금 현재 성장의 시즌인데 이 성장의 시즌이 후발대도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메인캐를 밀다 보면 낙사 구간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게 돼요. 이게 뭐 통상 한 삼 레벨 정도 단위, 조금 길게는 오 레벨 정도 단위에서 레벨을 달성해 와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는 발할라밖에 없었어요. 일반 발할라. 그래서 여기 이제 발키리 전당이라고 하는 여기서만 이제 거의 끝났었는데, 이번에 이제 시즌이 생기면서 성장의 전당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성장의 전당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스탯표 누르면은 지금은 이제 성장의 축복 요 한 칸밖에 없는데, 성장의 전당만 들어가면은 일단 주요 스탯이 이백씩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사냥 스탯이 이백씩 올라가니까 결국엔 딜이 향상이 되죠. 딜이 향상이 되니까 뭐다? 사냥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성장의 축복 오십을 달성을 하게 되면, 성장의 축복 오십 달성도 후발대가 어렵지가 않은 게 시간이 해결을 해주는데요.
여기 컬렉션에서 시즌을 눌러보면은 요렇게 지금도 저도 룬 조각 박을 건데요. 룬 조각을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룬 조각을 이렇게 박아가지고 요걸 다 박으면 칠십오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상당히 많이 올릴 수가 있고, 이렇게 올리면은 스탯이 기본적으로 올라가서 사냥 속도가 더 향상이 된다. 그러니까 레벨업 속도가 확실히 후발대도 빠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장의 악세가 싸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자, 원래 선발대 같은 경우에 요르문 악세를 얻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작으로 통상 만들어서 이제 강화를 했는데, 지금 이 반지나 이런 것들이 칠 강만 돼도 어느 정도 사냥 측면에서는 나쁘진 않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요르문 반지 십 강이면은 모르겠지만 십 강 이하면은 통상적으로 성장의 악세 칠 강이면 나쁘지 않다라는 게 현재 지론입니다. 왜 그러냐면 몬스터 피해랑 사냥 경험치가 붙기 때문이에요. 제가 목걸이는 아쉽게 하나가 날라갔는데 요 두 개는 칠 강은 어렵지 않게 띄웠습니다. 요거까지 띄우는데 한 사십 다이아? 굉장히 적게 들었죠. 그 다음에 그 다이아를 어떻게 획득하느냐, 그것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거나 악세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십 강 정도만 써도 여러분들이 꽤 한 오십 레벨까지 써도, 심지어 오십 레벨 분들도 십 강짜리 악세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뭐냐면 성장의 축복, 아까 잠깐 말씀드린 오십까지는 일단 올려서, 그거는 뭐냐, 지령을 잘 깨서 룬 조각을 모아서 룬 컬렉을 박아가지고 올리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레벨업 속도가 더 빨라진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성장의 악세를 사야 되는데 다이아 버는 방법이 궁금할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오래된 은화입니다. 성장의 던전, 즉 성장의 전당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오래된 은화를 줘요. 오래된 은화가 예전보다는 가격이 많이 싸졌지만 그래도 한 일 점 이 다이아, 오 다이아 정도 합니다. 그러면은 요걸 한 열 개 정도 팔면은 성장 악세를 바로 살 수가 있어요. 물론 하루 만에 다 못 모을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요거를 모아서 팔면은 기본적인 재화로서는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거래 가능 템을 줍니다. 물론 이것도 예전보다 다이아 벌기는 어려워졌어요. 근데 이렇게 강화 수치를 눌러서 한 칠 강 정도, 칠 강이 지금 오십구 다이아거든요. 지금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칠 강까지는 어떻게든 도전을 해볼 만 하거든요. 그래서 육 강 만들고 칠 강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칠 강 만들면 요거를 좀 더 저렴하게 팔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오십이 다이아 정도. 자, 요렇게 해서 팔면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지금 칠 강 행운의 리라처럼 안 팔릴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팔아서 요거를 어떻게 하냐, 일단은 성장의 약세를 해준다. 제가 지금 삼십이 다이아가 또 생겼네요. 아마 지금 섬세한 가죽옷 말씀드린 오래된 은화를 판 거죠. 요걸로 해가지고 자, 다시 장신구 목걸이 요번에는 두 개를 사주죠. 하나, 두 개. 두 개 사줘서 뭐 팔 강이나 잘하면은 구 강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팔 강만 한번 노려보죠. 사, 오, 칠. 칠 다 떴고 팔. 네, 팔이 하나 날아가면서 떴습니다. 이거를 이제 착용하면 지금 투력이 딱 사만을 넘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사냥 속도나 그 다음에 방어력이나 경험치나 이런 것들이 또 신장이 됐기 때문에 사냥이 훨씬 더 용이해지고 파밍 속도가 빨라지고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시즌 컬렉템 같은 것들도 거래가 잘 된다. 물론 초반보다는 쌉니다. 그 다음에 저렙 구간은 상대적으로 싼 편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괜찮은 데가 어디냐면, 저도 이제 곧 들어갈 건데 글라시르 숲에서 에시르산 이 예술유산이 퀘스트랑은 별로 연계가 안 되는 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갈라진 얼음 파편 요런 애들이 조금 가격이 좀 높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하얀 늑대 계곡, 멧돼지의 이빨 나쁘지 않은 가격에 설정이 돼 있다. 이렇게 지역 컬렉들이 있기 때문에 지역 컬렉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다이아를 버시면 된다. 이 일차까지 해가지고 희귀 동반자를 얻는 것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일차 영상이다 그러면 요거 이제 삼 일차 영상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요리랑 경험치 주문서는 사실 맘껏 먹자. 뭔 말이냐면 아끼지 말고 지금은 어떻게든 레벨을 빨리 따라가면서 원정을 빨리 깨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원정 첫 보상에서 희귀 아이템을 얻고 spec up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하여튼 요리랑 경험치 주문서 마음껏 먹자라는 내용이고요. 희귀 무기는 진행하다 보면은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냐면 어, 트롤의 유적까지 들어가면은 증표캐를 깨면은 희귀 무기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딱 그때쯤이 아파져요. 그때 이제 희귀 무기를 구매를 하셔서 사냥 딜을 좀 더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희귀 보조 무기가 십사 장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에서 옛날에는 요걸로 악세를 뽑는 게 국룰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악세를 성장의 악세로 대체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로 보조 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무기랑 보조 무기가 보완이 됐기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요게 좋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성장 악세로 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십사 장을 밀면은 마찬가지로 희귀 발키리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희귀 발키리를 얻게 돼서 하게 되면은 공격력하고 마법 피해나 이런 것들이 대체로 올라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메인 캐를 쭉 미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검은 발키리를 쫙 미시면은 됩니다. 다 검은 발키리고 파티원들 도움에 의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선발대보다는 괜찮은 거예요. 선발대에서는 오 인 파티 구하고 또 막 서로서로 딜 도와주고 하면서 시간을 엄청 벌었다면 지금은 그냥 세신 딜러 한 분이 그냥 잠깐만 도와주시면 금방 깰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성장에 전혀 문제가 없다. 지금 경험치 던전이 사실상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경험치 던전만 돌려가지고 레벨만 쫙 올려서 하면은 금방 사십, 사십오 레벨이 될 수가 있는 환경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쉬워졌다. 물론 이제 고강화를 노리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그것 외에 레벨업이나 다이아를 모을 수 있는 환경, 그러니까 자립할 수 있는 환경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제가 지금 다이아를 소소히 벌듯이. 그 다음에 끝으로 또 좋은 게 뭐냐면 어쨌거나 이 게임은 리니지 like이기 때문에 영웅 아바타든 전설 아바타든 뽑아야 됩니다. 근데 예전보다 뽑는 비용이 많이 싸졌다. 한 오천 다이아 내외면 영웅 발키리를 하나 맞출 수가 있어요. 저는 선발대인데 만 삼천 다이아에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조금 벌기는 어려울지언정 예전보다 두 배 이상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구매력이 떨어졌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라서 이렇게 쌍영웅만 맞춰도 굉장히 플레이하는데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맞추는 습관을 들이시다 보면은 결국에 이 게임은 전설 확정 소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노력하고 열심히 다이아 벌고 하면은 결국엔 전설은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만 팔천 투력에서 사만 투력 올리는데 하루 정도 걸렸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성장이 빠르고 체감이 잘 된다. 그래서 아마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스펙을 느끼시면은 꽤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확실히 노력하면 되는 게임이다. 오늘 영상 마칠까 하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Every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